자, 봐. 오름이가 목사님 이제 5만 원을 주면 5천 원을 떼고 4만 5천 원 자기 거라는 거예요. 그것도 오름아 아니야. 자, 이 5만 원을 자 일단 받아봐. 그러면 이게 5만 원이 오름이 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오름에게 맡겨주신 거야. 어? 이게 좀 맡겨준 거야. 가만히 있어봐. 신사임당을 맡겨준 거라고 이게 지금. 알았지? 이거를 맡겨줬는데 그러면 오름아 이거를 맡겨줬는데 그러면 아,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준 거구나. 그 믿음의 고백으로 10분의 1, 영어로 하면 tithe야, tithe. 그지? 11조가 tithe잖아, 그지? 11조가 tithe야, tithe. TITH. Tithe 11조를 하나님께 딱 떼는 거야. 그럼 5천 원이잖아, 5천 원. 그지? 5천 원을 떼서 하나님께 11조로 드리면서 하나님, 이 5만 원은 하나님 건데 저에게 맡겨주셨어요. 제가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려요. 이거야. 그럼 4만 5천원이 남지? 그 4만 5천원은 오름이
아니요.
그것도 오름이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거예요. 4만 5천. 오름이에게 4만 5천 원을 가지고 오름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주신 거야. 이 5만 원을 제가 만약 오름이한테 딱 주면서 오름아 5천 원 11조 떼고 4만 5천 중에서 1만 원은 감사헌금하고 1만 원은 저기 소희 주고 5천 원은 또 누구 주고 화선이 주고 그리고 너 3천 원만 더 써. 하나님이 목사님이 제가 오름이한테 그렇게 하면 오름이가 좋겠어 안 좋겠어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자, 오름아, 내가 5만 원을 나한테 주는데 5천 원은 무조건 의무적인 거야. 5천 원을 건드리면 안 돼. 알았지? 그게 믿음이다. 그건 의무. 영어로 하면 obligation이야. 의무 되고. 그럼 4만 5천 원 자유를 주신 거야. 이 4만 5천 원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해서 감사헌금을 드리든 또 누구를 돕는 선교를 하든 구제를 하든 엄마 아빠 감사해서 하든 그 네가 기도하면서 4만 5천 원을 쓰는 계획을 네가 세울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근데 그것을 통해서도 결국은 어떤 목표를 가져야 되겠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표대로 4만 5천을 내가 어떻게 쓰겠다는 하나님의 뜻에 포커스를 맞추게 돼요. 왜? 쉽게 아니까. 늦게 아니니까. 그지? 그지?
네.
그런 거야.